어쩔 꼼 TV.
누나 왔네. 꼬미 잘 있었어? 어? 잘 있었어? 누나 보고 싶었어요. 아꾸. 이거 뭐야, 박스? 뜯어보자.
아, 뭘까 뭘까?
잘 안 뜯어진다. 음료수, 나 음료수 왜 이렇게 많이 샀을까? 왠지 꼬미 거 같아? 꼬미 거 아닌데? 오란씨. 너 오란씨 먹어봤어? 야, 왜 이렇게 신났어? 왜 이렇게 흥분했어? 응? 궁금해? 응? 다 누나 마실 건데? 이거 뭐야? 하나 먹어볼려?
워킹 워킹.
감옥. 갇히셨어요. 손, 손, 손. 아, 손을 줘야지, 손. 누나한테 줘야지, 손. 옳지.
일로 와봐.
슝.
안녕.